안녕하세요. 투자신입니다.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돈을 벌고 싶어서 보고 계실 건데요. 아니면 잘못된 투자로 인해서 손실된 시드머니를 복구해보고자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돈을 열 배, 백 배 더 빨리 벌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빨리 벌면 벌수록 좋은 거니까요. 다들 돈 빨리 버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없으시죠? 오늘 영상은 레버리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레버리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. 영상이 짧다 보니 끝까지 보시는데 전혀 불편한 점이 없으실 거예요. 코인 투자하실 때 레버리지는 필수이기 때문에 꼭 이해하고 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간단하게 어려울 거 없이 레버리지란 지렛대 효과입니다. 예를 들어 시드머니가 백만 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일억을 벌고 싶을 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당연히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한번 살펴볼까요? 예를 들어서 시드머니가 백만 원이라고 가정 한번 해볼게요. 거기서 레버리지를 열 배로 설정하게 되면 시드머니 백만 원 곱하기 레버리지 열 배는 천만 원이 됩니다. 그래서 총 천만 원의 시드머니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어, 그런데 백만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냐고요? 천만 원 마이너스 우리의 시드머니 백만 원은 구백만 원인데요. 이 차익은 거래소에서 제공을 해줍니다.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시드머니 백만 원 플러스 거래소 자본 구백만 원에서 총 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데요. 그럼 투자를 했을 경우 예를 들어볼게요. 백만 원의 시드머니로 열 배의 레버리지를 써서 상승에 투자했을 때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열 배 레버리지를 통해 투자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천만 원 금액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 게 맞습니다. 비트코인 일 퍼센트 곱하기 시드머니 백만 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곱하기 레버리지 열 배를 하시면 십만 원을 버시게 되는 겁니다. 하지만 레버리지를 사용한 거래는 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반대의 상황이 될 경우 큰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수겠죠. 저희 투자의 신에서는 동영상 설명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 채널로 들어오셔서 공부를 같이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. 언제든지 채널은 열려 있으니 상담 환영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